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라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오늘 사도행전 이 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승천부터 어, 교회가 로마로 확장되어지는 과정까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사도행전은 결론이 없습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흔히들 지금도 사도행전은 기록되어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단체에서는 사도행전 이십구라고 해서 Acts 이십구라는 단어를 쓰며 그들이 지금도 이 사도행전적인 그런 교회의 운동을 하고 있음을 이렇게 표명하고 있죠. 어, 이 사도행전 일 장에서는 예수님이 교회의 탄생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심으로 제자들로부터 시작되어진 교회가 드디어 시작이 되어지죠. 어, 이 교회는 처음에 이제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오늘 읽었던 본문이 예루살렘 교회의 탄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게 되자 제자들에게는 방언이 터져나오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임재에 그 특징으로 방언이 임하게 된 것이죠. 이 방언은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방언과 다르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방언은 개인의 경건의 유익을 위해서 주어진 방언입니다. 어, 하지만 이 사도들이 받았던 이 방언은 역바벨론 사건입니다. 역바벨론 사건. 바벨로, 바벨탑을 쌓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자 하였고, 어, 그들은 모두가 자기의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 이야기하며 바벨탑을 함께 쌓았죠. 하나님께서는 어, 이들의 언어를 다 가르심으로 어, 그들이 한 마음으로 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도모하지 못하게끔 하였습니다. 이제 성령이 임하심으로 언어가 하나가 되어져서 이들은 자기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 그들은 역바벨탑 사건으로 이제 다시 에덴 동산, 새 예루살렘으로 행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이, 이 오순절에 성령이 가장 강력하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성령의 역사는 계속 진행되어지겠지만 이것은 점점 흐릿하게 되어집니다. 가장 강력한 곳에서 가장 흐릿한 곳으로 점점점 이제 줄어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게 될 텐데요. 지금 어, 이 전 세계에 아직도 성령의 역사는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뭐 한국 땅은 어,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좀 흐릿하게 보여지시는 것 같겠지만 아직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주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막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지만 아직 좀 멀리 계시, 계십니다. 좀 더 기다려야 됩니다. 좀 더 견디셔야 돼요. 예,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이 좀 빨리 오셨으면 하겠지만 아, 저만 빨리 오길 원하는 것 같긴 한데 예, 좀 더 기다려야 됩니다. 예. 이제 어, 그 사람들이 방언하는 사도들을 보면서 새술에 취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제 베드로가 그 일에 대하여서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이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에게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오순절에 많이 모여있는 예루살렘 사람들과 각지에서 모여든 유대인들에게 자신들이 방언하는 모습에 놀라워하고 이거는 술에 취한 것이다 라고 평가하자 내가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왜 이런 이상한 일이 벌어졌는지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하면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그때가 제삼 시라고 이야기하네요. 이 삼 시는 유대인의 삼 시로 우리로 이야기하면 오전 아홉 시입니다.
이 오전 아홉 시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들은 성전에 예배하러 오고 있었는데요. 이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합니다. 어, 예루살렘 어, 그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이 제자들이 모여 있었던 마가의 다락방을 직접 가보게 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아마 그 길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이제 성령이 임하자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뛰쳐나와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향해 올라가는 사람들 향해서 막 각자의 언어로 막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그냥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창문을 열고 소리치는 사람도 있었을 것 같고, 아니면 성령에 충만해서 갑자기 예루살렘 성전에서 성전 뜰에서 막 소리를 지르는 사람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 이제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 뒤에 보면 삼천 명이 모여 있었다고 하는데 마가의 다락방 바로 앞에서 삼천 명이 모여 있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성전 뜰까지 이 베드로가 나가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이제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우는 뭐 이런 장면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그 성전에 가까운 곳에 사람이 많이 모이는 그런 어떤 공간에서 이 설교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이런 그 방언을 하게 되었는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엘서 말씀을 이야기하죠. 십칠 절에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 말세가 되어졌을 때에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고 이 성령이 임한 자들을 통하여서 예언과 환상과 꿈이 선포되어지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때는 곧 말세, 종말이기 때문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핏빛이 되어지는 그때가 되어질 것이다. 종말이다. 그러니 이 종말에서 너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주의 이름이 누구신가? 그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구원의 방편으로 주어질 그 주의 이름, 그 주의 이름이 누구신가? 그것을 이십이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 그들을 증언하셨느니라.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 그 말세의 마지막 때에 태양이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으로 변하는 그 마지막 때에 우리의 구원의 방편으로 주신 그 주님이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다 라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면 그 예수가 왜 우리의 주님이냐 라는 걸 또 입증해야겠죠. 그래서 베드로는 다윗의 시편을 이용하여서 그 예수가 우리의 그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구원의 방편이신 바로 그 주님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시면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어, 시편 십육 편에 나와 있는 다윗의 시를 통하여서 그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는데 우리에게 주어질 그 주님은 음부에 버려지지 아니하고, 즉 죽음에 당하지 아니하고, 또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고, 그 육체가 썩지 아니하는, 즉 육체로 부활하는 그 능력을 발휘하게 될 텐데 그분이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고 내가 이분을 보니 기쁨이 충만하도다. 이분이 실제로 나타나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죽임을 당했지만 그 육체가 썩지 아니하고 부활하셔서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또 더불어서 이 주님이, 이 예수가 다윗 이후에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으로 인정받는 이유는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다윗이 하늘에 올라가기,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기 그 삼십사 절에 주께서 내 주께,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앞에 있는 주는 하나님이시고 뒤에 있는 주, 이 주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구약의 학자들과 율법학자들은 이 앞에 있는 주께서 이 주는 하나님인 걸 알겠지만 뒤에 나오는 이 주를 해석을 못해요. 그런데 바로 이 뒤에 나오는 이 주가 바로 앞에 나와 있는 그 영혼이 음부에 버려지지 아니하고 몸이 썩지 아니하는 바로 그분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부활로 죽었다가 육체로 부활하신, 썩지 않고 부활하신 그 주님으로 확증되었으니 이분이 바로 다윗이 이야기했던 바로 그 주다. 그래서 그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예수님의 부활과 그리고 예수님의 행적들을 구약에 있는 이야기들로 입증하면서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우리를 구원하실 그 주님이시다라는 걸 선포하였습니다. 그러자 그것을 듣고 있었던 사람들이, 구약을 잘 알고 있었던 유대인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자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삼십팔 절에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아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아 우리에게 임하였던 이 성령을 너희도 받으라 라고 선언하게 되죠. 그러면서 그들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삼십사 절에 그 세례받은 숫자가 무려 삼천 명이나 더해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 책을 한 권 갖고 왔는데요. 이 책은 그 이스라엘 성서공회에서 발간한 책입니다. 이스라엘은 아직도 뭐 유대교가 그들의 신앙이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공식적으로 한 이만 명쯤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한 이만 명쯤 되는데 공식적이고 비공식적으로는 이십만 명까지 바-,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이 예루살렘에는 그, 그, 어, 그 구약 성경을 뭐 만드는 그런 그 곳이 있지만 신약 성경을 만드는 이스라엘 성서공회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 책을 만들었는데 이 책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 있냐면 유대인들이 잘 알고 있는 구약의 성경들 중에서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성취되어진 구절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 안에 담았어요. 그리고 신약 성경과 함께 담아서 유대인들에게 이 책을 무료로 나눠줍니다. 우리나라의 기도원 협회처럼 어, 성경책을 사람들에게 무료로 나눠줘요. 근데 이 성경은 특별히 유대인들을 위해서 구약에 예언되었던 내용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취되었는지 그 부분을 다 간추려가지고 여기에 담아놨습니다. 어, 유대인들은 놀랍게도 구약 성경을 다 보지 않습니다. 어, 이게 문제예요. 그들은 구약 성경을 보지 않고 탈무드를 봐요. 그래서 그 유대인들에게 금기가 되어지는 성경이 있는데 이사야서가 금기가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서 오십삼 장은 메시아에 대한 아주 강력한 그 예언이 담겨 있어서 절대 못 보게 합니다. 어, 이게 참 신기하죠. 어, 우리 교회에 한 십 년 됐나요? 한 칠, 팔 년 전에 어, 유대인이었는데 유대인이 성경을 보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개종해서 어, 이제 크리스천이 되었고, 그리고 지금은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는 그런 그 유대인이 우리 교회에 오셨었어요. 그래서 금요기도 때 얘기했는데 이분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었던 그 내용이 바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이었어요. 계속 궁금해했어요. 왜 자기는 이제 유대인 회당을 다니는데 왜 이사야서를 보지 못하게 하고 왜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설명해 주지 않느냐에 대한 의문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다가 여기에 나와 있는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그 구약에 나와 있는 그 예언되었던 분이 예수님의 삶에 그대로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자신이 지금까지 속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연구하면서 너무 그, 그 고통스러운 과정이었고, 자기 가족들은 다 유대인인데 자기가 그것을 개종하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것을 개종하고 지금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으로 온몸을 바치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그 극장에서 방영되었던 회복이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성도님들이 유튜브에서 찾아보실 수 있는데, 이 회복이라는 영화에는 아, 그 이스라엘에서 테러를 당하는 크리스찬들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유대 사회에 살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테러를 당하는데 누구한테 테러 당하냐면 아, 이슬람 사람들이 아니라 유대인들로부터 테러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돌에 맞기도 하고 칼에 찔러 죽기도 하고, 전도를 하고 있으면 이들이 해를 당하기도 하고, 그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에 불이 나기도 하고, 이걸 유대인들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이스라엘에는 이 그 크리스찬을 믿는 유대인들이 숨어서 어, 때로는 핍박을 당하며 목숨의 위협을 당하면서 어, 이 어, 교회를 다니고 있어요. 어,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면 그 누구보다도 유대인들이 이 복음을 깨닫게 될 거예요. 아, 그런데 그들이 에, 이 귀가 막히고 눈이 어두워져서 보지 못하는데 이 복음이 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많이 돌아오게 되겠죠. 어, 이 베드로는 구약에 있는 내용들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구약을 볼 때에 그냥 그 교훈이나 도덕적인 혹은 마음의 감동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모든 내용들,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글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음을 성도님들이 이제 발견 또 하셔야 됩니다. 또 더불어서 우리 성도님들이 경험한 그 예수 그리스도, 베드로가 경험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였듯이 우리 성도님들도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 안에서 이제 교회가 만들어지게 되어집니다. 이 교회의 사명이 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사십이 절부터 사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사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십사 절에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 본문에서 교회가 갖고 있는 다섯 가지의 사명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하는 겁니다. 그들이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미하였습니다. 이 예배고요. 두 번째가 성도의 교제입니다. 서로 떡을 떼는 것이죠. 세 번째가 교육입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예, 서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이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섬김, 봉사, 사역입니다. 자신의 소유를 팔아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주는, 그리고 뒤에 보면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일들도 교회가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도와 선교입니다. 날마다 주의 백성들이 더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어, 예루살렘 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서 만들어지게 되었고 복음 안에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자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되니 아주 자연스럽게 믿는 자들의 숫자가 늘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이 여기에 중요한 교회론이 담겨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임을 선포하는 이 복음을 선포하게 되어 선포하면 사람들이 이것을 영접하였을 때 세례를 주고 함께 모여서 교회로서의 기능을 잘 감당하면 그 안에 복음의 생명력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복음은 확장되어지고 믿는 자들은 늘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부흥이죠. 이 우리 이 소풍교회는 바로 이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일에 집중하면 복음은 자연스럽게 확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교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가, 그리고 내가 성도들과 교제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를 즐겨하는가, 그리고 나의 지체들과 교회와 지역사회 이웃들을 봉사하고 섬기고 있는가, 그리고 내 입술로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열방에 선교를 하고 있는가, 이걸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잘 이루어지면 우리 성도님들은 생명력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고 교회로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소풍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힘써 예배하고 성도들이 교제하기를 즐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교회가 지역사회를 잘 섬기고 그리고 열방을 향해서 그리고 지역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믿는 자들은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우리 소풍교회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우리가 뭐 전도를 강조하는 것도 아니죠. 아, 지금까지 소풍교회가 해왔던 것이라면 바로 이 다섯 가지의 교회의 기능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활기차게 균형 있게 해나갈 것인가를 집중했습니다. 아, 참 감사한 것이 이 본질에 그리고 교회가 마땅히 해야 될 것에 충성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교회에 믿는 자들의 숫자를 늘어나게 해주신 하나님 말씀이 실제임을 교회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각자의 삶에서 교회로서의 직분을 잘 감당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소풍교회는 더욱더 하나님의 이 교회의 부르심의 이 본질적 사명에 더 충성하기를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성도님들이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임재와 함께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오늘 이 새벽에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이 놀라운 복음이 선포되어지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은 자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교회로 시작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저는 이 교회가 예배와 교제와 교육과 섬김과 전도에 집중하게 되었을 때 교회가 자연스럽게 성장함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또한 이 예루살렘의 예루살렘 교회의 놀라운 역사가 소풍교회 안에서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교회로서의 직분을 잘 감당하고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풍교회가 복음의 온전한 통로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만 증거되게 하여 주시며 교회가 예배하고 교제하고 교육하고 섬기며 전도 선교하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소풍의 성도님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임을 기억하고 복음의 통로로 또 교회의 사명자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주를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